네, 오전의 본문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14절에서 17절을 보죠. 베드로전서 1장 14절에서 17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순종하는 자녀들로서 이전에 무지하던 때의 정욕에 너희 자신을 맞추지 말고 오히려 너희를 부르신 그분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하라. 이는 기록되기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시기 때문이니라. 또 17절에 보시면은 또 외모로 보지 않으시고 각 사람의 행위에 따라 판단하시는 분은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다면 너희의 이곳 나그네 시절을 두려움 속에서 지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전의 주제는 모든 행실에 거룩하라입니다. 자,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 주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이 정상이에요. 순종하는 것이. 그래서 이 순종하는 것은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갖춰야 할 기본적인 요건이에요. 기본적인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거듭나기 전에 죄의 종이었을 때는 하나님에 관해서 전혀 알지 못했죠. 무죄했다 이것이에요. 불순종했고. 그렇기 때문에 정욕에 따라서 생각하고 행동을 했지만은 거듭나고 난 이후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가족이 일원이 됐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이죠. 그러니까 거듭난 성도들도 그분의 속성에 따라서 거룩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순종의 결과는 어떤 형태로 나타나냐? 거룩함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가족이라면 하나님의 가족다워야 돼요. 집안에도 어느 가정에 누구라 하면은 그 가족의 가문을 따라서 전통을 따라서 그 가족의 가문에 어울려야 되듯이 하나님의 가족이 됐다 하면은 하나님의 가족다워야 된다 이것이에요. 그것이 뭐냐? 거룩한 것이에요. 모든 행실에서 거룩해야만 하나님의 참다운 자녀로서 인정을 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거룩하다는 것은 세상의 온갖 더러운 것들로부터 구별되어야 되는 거예요. 즉 성별되어야 된다 이것이에요. 바로. 그래서 더러움에 오염되지 않기 위해서 더러운 것들로부터 멀리 떨어지는 것, 이것이 거룩한 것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구원받았는데도 여전히 세상하고 아주 친화적이에요. 온갖 더러운 거 다 껴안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처한다면 이거는 모든 행실에 거룩하라는 하나님의 교훈과는 멀지요. 거리가 멀다 이것이. 그렇기 때문에 거룩한 사람은 언제나 정결하고 언제나 순수하고 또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은 능동적으로 자발적이 되는 것이에요. 어거지로 누가 시키고 강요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행실이라는 말이 나와요. 이 행실, 자, 15절에서 모든 행실에 거룩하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행실이라는 말이 conversation이라고 그럽니다. 일반 사전에서는 대화라고 나오죠. 근데 여기서는 행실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3장 1절에서 3절에서도 마찬가지죠. 아내의 말 없는 행실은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남편, 믿지 않는 남편이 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돌이키는 능력이 되는 것이죠. 남편은 아내의 정숙한 행실을 두려움 가운데서 봄으로써 그 아내를 따라서 예수님을 영접해서 구원을 받게 되고 거룩한 행실을 같이 따르게 되는 것이에요. 자, 성경에서 말하는 행실이라는 것은 어떤 도덕적 관념이나 윤리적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살펴봐야 돼요. 하나의 생활 태도, 생활 방식을 말하는 것이에요. 실제 생활에서 눈에 보이도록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실질적이고도 능동적인 행위를 말하는데 주위 사람들에게 직접적이고 강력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의 행실은 능동적이어야 돼요. 적극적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 성경에서는 행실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래서 거룩함은 스스로 정결케 하는 행실에서 나오는데 성결한 행실로 유지가 되고 성결한 행실로 표현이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외모하고 전혀 다른 것이에요. 레위기 1장 16절 상반절에 보시죠. 이는 기록되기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시기 때문에 이랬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것이요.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인 우리도 거룩하라 이것이에요. 의무예요. 이것은 권장사항이 아니에요. 레위기 11장 44절에 인용했지요. 스스로 성결케 하여 거룩하게 될지니라. 이는 내가 거룩함이니라 그랬어요.
거룩하게 될 수 있는 실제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있어요. 능동적이에요. 누가 시켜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에요. 그래서 스스로 성결케 하는 것이 거룩해질 수 있는 실제적이고 아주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말하고 있지요. 그래서 스스로 성결케 한다는 것은 스스로 불결한 것으로부터 떨어져 있어서 순수성을 지킨다는 것이에요. 바로 말하자면 세상에 온갖 더러운 것들을 멀리해서 그것들에 오염되지 않도록 스스로를 지키는 것이 성결케 하시는 거예요. 성결케 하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인들이 저녁이면 퇴근하면서 노래방에 가서 이제 밤늦도록 즐긴다든지, 그 다음에는 또 여러 가지 나쁜 일에 연루된다든지, 남을 피해를 입힌다든지, 이런 모든 것 안 된다 이것이. 오염으로부터 스스로 자기 몸을 정결케 하는 것이에요. 스스로 성결케 하는 것은 베드로전서 1장 16절에서 베드로가 언급하는 행실인데요. 어떻게 되느냐? 첫째가 이행이 돼야 돼요. 두 번째는 유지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밖으로 정확하게 표현이 됩니다. 다시 요약해드리면 이 행실은 이행이 돼야 돼요. 실행하지 않으면 죽은 거예요. 두 번째는 유지가 돼야 돼요. 계속 언제까지? 들림받는 그 순간까지. 그 다음 세 번째는 표현이 돼야 돼요. 다른 사람들에게 각인이 되도록 표현이 된다는 것이에요. 베드로전서 1장 17절 하반절에서는 이곳 나그네 시절을 두려움 속에서 지내라 했어요. 나그네 시절. 이곳 나그네 시절은 여러분들이 입고 육신을 이끄는 세상이에요. 세상에서 사는 삶을 말하는 것이에요. 빌립보서 2장 12절 하반절에도 같이 보시면 더욱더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온전히 이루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행위 구원이 아니에요. 구원받은 이후에 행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거듭난 성도로 진심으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떨림을 지니고 있다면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 머무르지 않고 구체적인 행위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만약 거듭난 성도로서 행위로 두려움과 떨림이 드러나지 않는다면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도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떨림이 없다는 증거예요. 행위로 나타나지 않으면 죽은 믿음이라 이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행위에 따라 판단하신다고 그랬어요. 외모라 하면 뭐냐? 이거 잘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외모라 하면 거듭난 성도의 내면의 표출이 아니라 내면이 가장된 모습이에요.
외모, 다시 말씀드려요. 외모는 거듭난 성도의 내면이 표출이 아니라 내면이 가장된 모습이에요. 치장된 모습이에요. 꾸민 모습이라 이거예요. 참 모습이 아니에요. 거듭난 성도의 속마음은 외모에 반영되는 것이 아니라 행위에 반영된다 그랬어요. 행실로서 반영이 된다 이거예요. 거듭난 성도의 속마음은 행위로서, 행실로서 드러난다 이것이에요, 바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행위가 아니더라도 거듭난 성도의 마음속을 훤히 들여다보시는 거예요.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도 행위에 따라서 판단하시는 이유는 행위, 즉 행실로 나타난 성도의 거룩한 삶이 유지될 수 있고 이것으로 그의 거룩함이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거룩한 행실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사람의 속마음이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에요. 외모는 누구든지 꾸밀 수가 있어요. 얼마든지 꾸밀 수가 있어요. 자, 화장으로 꾸밀 수가 있고 또 옷으로서 꾸밀 수가 있고 또 여러 가지 액세서리로서 핸드백이라든지 가방이라든지 모자를 쓴다든지 지팡이를 이제 짚는다든지 얼마든지 꾸밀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나 그 사람의 속마음은 겉으로 나타나는 행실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행실을 가장한 외모를 꾸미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이에요. 우리는 행실을 가장하는데 꾸민 저 치중하면 안 돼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 칭찬을 받을 수가 없어요. 자, 여기서 우리 이 로마서 8장 27절을 보죠. 성경 로마서 8장 27절을 봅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 성령의 생각이 무엇인지 아나니 그랬어요. 이는 그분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들을 위해 중보하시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속마음을 꿰뚫어 보신다 이것이에요. 자, 그래서 29절 보시면 그분께서는 미리 아신 자들을 자기 아들의 형상과 일치하게 하시려고 또한 예정하셨으니 이는 그를 많은 형제 가운데서 첫 태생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그래 예정하신 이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이들을 또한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신 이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여러분들은 누가 의롭게 하셨느냐? 하나님께서 의롭게 하셨어요.
또 영화롭게 이제 될 거예요, 앞으로. 그러니까 대충대충 살아서는 안 돼요. 대충대충 살아서는 안 돼요. 하루를 살더라도 부끄러움 없이 행실을 정확하게 드러내는 삶을 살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거듭난 성도는 거듭난 성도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니까 우리도 당연히 거룩하게 되는 것이죠. 거듭난 성도는 그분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면은 그 사람도 거룩해야 되죠. 하나님은 이제 거룩하신 분인데 우리는 불결하기 짝이 없다면 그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 아니죠. 불쾌하신 일이다. 그랬어요. 이곳 나그네 시절을 두려움 속에서 지내고 있다면 이곳 변화받기 이전에 육체를 입고 있는 이 세상의 생활을 우리가 두려움 속에서 지내고 있다면 이 뜻이에요. 바로 거듭난 성도에게 거룩하기를 바라시는 그의 아버지 하나님의 요구를 우리는 모른 채 하면 안 돼요. 의도적으로 우리는 밖으로 꾸밈 없는 행실로서 드러나야 되는 것이에요. 그럴 때는 거듭난 성도는 하나님의 요구에 순종해서 행위로서 거룩함을 잘 지켜내고 나타나야 되는데 말같이 그렇게 되질 않아요, 사람들이. 인간의 본성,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에요. 저부터도 꾸미는 게 앞서요. 치장하는 게 앞서요. 외모를 앞세우니까 하나님 편에서 보시기에는 가증스럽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치장하는데 외모를 꾸미는데 열심히 또 앞장섭니다. 열심히. 내면에 충실한 사람들은요, 외모가 성실한 행실로서 나타나게 돼 있어요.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는 사람들, 복음을 전하는데 열심을 내는 사람들, 섬기는데 열심을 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 속마음이 행위로서 행실로서 드러나는 사람들이에요. 이것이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은 자꾸 치장을 해서 외모로다가 가짜를 꾸며서 나타나는 거예요. 왜? 속이 비었으니까. 겉으로라도 인정받으려고. 그것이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자 거듭나고 육신적인 사람들의 본능이라 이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행위가, 행실이 외모하고 얼마나 차이가 있는가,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똑바로 알아야 돼요. 대부분이 예배 끝나면 돌아가면은 그냥 성경 덮어두고 기도 안 하고 기도 안 하고 말씀을 안 읽고 그러면은 이게 의미가 없어요. 일주일에 한 번 식사하러 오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외모를 꾸미는 거에 불과하다 이것이에요. 말씀과 기도에 성실한 분들, 주님을 전하는데 성실한 사람들은 드러나는 행실이 충실하게 드러나게 돼 있어요. 왜? 속이 꽉 차 있으니까. 그래서 속이 텅 비어 있는 사람들은 꾸미기에 바쁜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속에 얼마나 알차게 꽉 차 있느냐, 그걸로 여러분들은 사람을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아무튼 남을 판단하기에 앞서서, 외모로 꾸미기에 앞서서 속마음을 실제적으로 탄탄하게 말씀과 기도로서 주님을 증거하는 것, 섬기는 것서 가득가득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